한 요양원, 오정남 할아버지가 식판 빈 곳을 숟가락으로 긁습니다.
그러니까 배가 고프셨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식판을 확 낚아채가듯이 갖고 가셨어요.
홀로 남은 어르신, 점점 몸이 기울더니 버티지 못하고 침대에서 떨어집니다. 사람은 오지 않고 요양원 관계자로 추정되는 사람들도 노인을 여러 번 지나칩니다. 해당 요양원 측은 저녁 시간이라 직원들이 바빠서 미처 발견을 못한 것 같다. 이후 순찰을 강화했다는 입장을 밝혀왔습니다. 하지만 방임의 정황은 다른 데서도 나타났습니다.
아빠, 내가 이거를 깨끗하게 닦아드릴게요. 치아를 주세요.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가 애기처럼 안 주려고 그러시는 거예요. 겨우겨우 빼내고 씻어서 끼워드리려고 보니 치아가 그렇게 돼 있더라고요.
경찰은 방임 혐의로 이 요양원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지만 오 할아버지는 지난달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.